우리는 지금 시내산 언약이라는 걸 살펴보고 있죠. 시내산 언약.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노예 상태에서 건져냅니다. 삼 개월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시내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가지고 언약, 약속을 맺는 겁니다. 그 약속을 맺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를 나의 소유, 나의 보배 삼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어, 그림을 보일까요? 모세가 두 돌판을 들고 딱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언약을 내려준 거죠, 모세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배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 계명을 준 겁니다. 두 돌판을 딱 주어서 보배가 보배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맺어주는 겁니다. 돌판이 몇 개라고요? 두 개. 그 다음 돌판 한번 볼까요? 그 다음 그림 보시면 돌판이 저렇게 두 개입니다. 그런데 이 돌판에 열 개의 십 계명이 적혀 있는데요. 일에서 사 계명까지 한 돌판, 그 다음에 오에서 십 계명까지 또 한 돌판, 두 돌판입니다. 첫 번째 돌판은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봤죠. 누구를 사랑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라는 겁니다. 두 번째 돌판은요, 이웃을 사랑하세요 라는 게 두 번째 돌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돌판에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마라, 그리고 우상을 만들지 마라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 이때의 설교 제목이 뭐였습니까? 보배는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요, 세 번째 계명을 우리가 함께 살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요? 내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됩니까? 보배롭게 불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릅니다 그랬습니다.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께서 뭘 이야기합니까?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하게 지키라. 그래서 지난주 주일 오후에 예배 시간의 설교 제목은 보배의 시간, 그렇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제가 설명을 잘하고 있나요? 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돌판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돌판을 마무리하고요, 두 번째 돌판으로 갑니다. 두 번째 돌판에서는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 쭉 이어져 가는데, 이건 뭐에 대한 거라고요? 이웃사랑, 사람에 대한 겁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그런데 두 번째 돌판에서 첫 번째 계명이 뭡니까? 다섯 번째 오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것은 다섯 번째 계명입니다. 자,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이웃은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왜 이웃이 보배일까요? 왜 이웃이 보배일까요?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는데 사람에게 이웃이 언제 생겼죠?
사람에게 언제 이웃이 생겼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창조하시잖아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창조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이야기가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쭉 나오는데요. 첫째 날이 지나고 둘째 날이 지나고 셋째 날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럽니다. 넷째 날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놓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섯째 날에는 뭐까지 만들죠? 사람까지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까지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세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야기를 하는데 딱 한 번 보니까 좋지 않았다라고 창조 때 딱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일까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뭐가 보기에 좋지 않다고요? 사람이 혼자 사는 게 좋지 않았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고독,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돕는 배필을 만드셨답니다. 이때 사람에게 이웃이 처음 생긴 겁니다. 볼까요? 아담과 하와의 그림 예쁘게 그려왔습니다. 그려왔는데, 아, 예. <laughs> 예, 그림이 좀 늦었습니다. 예. 출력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담과 하와, 제가 그린 건 절대 아니겠죠. 예. 예쁜 그림을 찾아왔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딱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담에게 이웃이 생겼습니다. 하와에게 이웃이 생겼습니다. 이웃이 생겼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돕는 배필로 만들었답니다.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요, 종속적이지 않습니다. 누가 한 사람이 밑에 들어가고 위에 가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서로 마주보는 겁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겁니다. 함께 삶을 꾸려가는 동등한 파트너가 된 겁니다. 그게 바로 돕는 배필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파트너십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생들이 하나님께서 계획한 대로 함께 이 땅을 꾸려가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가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계획하신 설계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아담에게 하와를, 하와에게 아담을 주셔서 돕는 배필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첫 번째는 뭐라고요? 고독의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살도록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같이 살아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살아낼 수 없습니다. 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아시죠? 그죠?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존재하시면서 관계를 맺어가시는 것처럼 사람도 관계 속에서 삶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면서 온전해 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았다라는 거죠. 다시 말합니다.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함께 사는 겁니다. 서로 돕고 사랑하게 하는 거죠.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는 겁니다. 연약함을 돕는 관계를 만들어 놓은 거죠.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함께 메워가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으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고 실현하는 것, 이게 바로 사람들이 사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아담에게 하와는, 하와에게 아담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딱 주신 겁니다. 옆에 분을 한번 보실까요? 징그럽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를 주셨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담이 여러분 뭐라고 그러죠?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담이 한 이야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멘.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제가 여기서 가져왔습니다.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보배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을 준 겁니다. 그래서 이웃은 나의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보배 중에 보배로 하나님께서 이웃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는 뭐죠? 이웃은 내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이렇게는 뭘까요? 여러분 모르잖아요. 제가 아직 이야기 안 했는데 이렇게를 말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가 뭐냐니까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주신 이유가 우리에게 이웃이 있는 이유입니다. 이해됐습니까? 너무 길죠? 설교 제목을 이렇게 길게 해놓으면 다 헷갈리기 때문에 짧게 만든 게 이웃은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주신 이유가 왜 줬죠? 고독하니까 함께 살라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주신 이유가 우리 옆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이웃을 주신 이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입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원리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웃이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다라는 거죠. 이웃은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은 우연히 옆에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또 다른 하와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우리의 고독을 채워주고 삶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우리의 이웃이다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서로에게 살 중에 살이고 뼈 중에 뼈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우리 이웃, 이 이웃은 여러분 누구를 이야기하느냐? 내 가족, 내 형제, 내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모두 다 지칭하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정이 되어지고 한 가정이 되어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이웃은요, 정말 보배 중에 보배가 되는 겁니다. 부족함을 메우는 겁니다. 외로움을 드러내는 겁니다. 함께 서로 세워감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오늘 예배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인순화데이 때문에 모든 성도가 함께 모이니까 더 좋습니다. 일부, 이부로 안 나뉘고 함께 드립니다. 물론 공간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예, 귀한 분들은 이 공간에 안 있고 우리에게 이 자리를 배려해 주고 몇몇 분들은 다른 공간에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우리의 이웃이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로 삼는다라고 이야기하셔서 우리는 그렇게 고백했죠. 나는 보배입니다. 그렇게 첫 주의 설교 제목이었습니다. 나는 보배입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로 삼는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너는 내 소유다, 세굴라, 보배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내가 보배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 보배인 나에게, 보배인 나에게 하나님께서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을 주신 겁니다. 보배 중에 보배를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보배다라고 말씀하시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 그래서 그 선물을 보배로 여기며 살아가겠다. 이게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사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은 이웃을 보배로 삼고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동등한 파트너다 그랬습니다. 동등한 파트너. 얼마나 중요한 개념인지 모릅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회복되기를 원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노예 상태에 있는데 그들을 건져냈다 그랬습니다. 파라오의 노예 상태에서 강제 노역을 당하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신 겁니다. 그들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거죠. 이집트의 노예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회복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도 죄의 노예 상태에 있는 우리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보배로 든든히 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틀림없는 보배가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이집트 땅에서 건져내시면서 네가 나의 보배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열 개의 계명을 준다고요. 첫 번째 돌판, 두 번째 돌판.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하던 그들에게, 다른 신을 섬기던 그들에게 아니다, 너희들은 나만 섬겨야 된다, 나에게만 예배하라, 나의 이름만 부르라, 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재정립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창조대로 우리를 다시 돌이키기 위해서 두 번째 돌판을 주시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웃과의 사랑의 관계를 재정립해야 된다라는 게 두 번째 돌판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이 이웃 안에는요, 우리가 지금 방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이야기가 두 번째 돌판에 제일 처음에 나와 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근데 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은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 의미에는 다른 의미도 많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에 여러분, 부모만 공경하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부모에게는 자녀들을 어떻게 하라 그랬죠? 노엽게 하지 마라 그럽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게 다섯 번째 계명, 약속 있는 첫 번째 계명에서 하는 이야기, 오계명에서 하는 이야기다라는 거죠. 또 거기에는요, 성경이 다른 부분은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부하와 상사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부하와 상사의 관계에 대해서 에베소 육 장에서는 함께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성경은요, 이웃과 이웃의 관계를 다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이야기는 부모만 공경해라, 부모는 자녀들에게 아무렇게나 해라, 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서로를 이웃으로 삼는 겁니다. 서로를 보배 중에 보배로 삼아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오 계명 안에 들어가 있는 이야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서로에게 뭐로 줬다는 겁니까? 돕는 배필로 서로를 주신 겁니다. 부모에게 자녀를 주고 자녀에게 부모를 준 건 돕는 배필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다 라는 거죠. 함께 내 뼈 중에 뼈이고 살 중에 살입니다. 당신은 나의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오 계명 안에 들어가 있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혹시 부모 자녀가 같이 앉아 있습니까? 가족들이 같이 앉아 있으면 그렇게 한번 진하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은 나의 살 중에 살입니다. 시작. 한 번 더. 당신은 나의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시작. 방금 쑥스러워서 한 명이 안 했어요. 한 번 더 합니다. 당신은 나의 살 중에 살입니다. 당신은 나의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에 교회에 오다가 싸운 부부 계시죠? 한 번 더 할까요? 당신은 나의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부부간에 여러분 이걸 고백해내야 됩니다. 그래야만 보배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보배이기 때문에 보배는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상호 보완적인 파트너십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첫 번째에, 다섯 번째 계명으로 첫 번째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이웃 중에 이웃 중에 그나마 이웃 중에 이웃으로서 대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부터 시작해서 한번 사랑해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사람이 본성이 부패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 뼈 중에 뼈입니다, 살 중에 살입니다, 돕는 배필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이요, 죄를 짓습니다. 사람 속에 죄가 들어오는 거죠. 본성이 부패되어져 가지고 이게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이야기를 좋을 때는 하는데 안 좋을 때는 던져버립니다. 특히나 이웃이 나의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라는 고백을 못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잘 안 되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계명은 유효합니다. 십계명을 주었을 때 인간은 어떤 상태였죠? 죄를 짓기 전입니까? 죄를 지은 후입니까? 죄를 지은 후입니다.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재정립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재정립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되어지고 사람들과의 사랑의 관계가 만들어져야만, 우리가 본성이 부패했지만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 앞에 보배로운 삶을 더 보배롭게 살 수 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웃 사랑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쉽지 않아요. 사촌이 논을 사면 뭐가 아프다고요? 예, 그게 여러분 뭐 실제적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가장 친한 친구 같은데 그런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고, 가족 안에서도 형제끼리, 부모 자녀끼리도 그런 마음이 남아있는 게 인간이거든요. 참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살아가는 게 내가 보배로 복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부터 시작해서 한번 이웃을 사랑해봐라 라는 이야기가 두 번째 돌판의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본성이 안 돼서 잘 안 되지만 잘 안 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떤 은혜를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두 번째 돌판 잘 지키면 내가 너희들을 나의 보배 삼으마 라고 이야기하신 게 아닙니다. 두 번째 돌판을 우리에게 주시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너희들은 나의 보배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이미 하신 겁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에게 두 번째 돌판을 턱 던져주신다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돌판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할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니까, 내가 너희들을 보배로 삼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존중히 여기고 내가 너희들을 귀하게 여기니까, 너희들을 보배로 삼기 위해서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주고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는 엄청난 일을 해주셨으니까 그 사랑을 가슴에 새기면서 너희들도 그 사랑을 받아 힘을 내서 이웃을 보배로 한번 삼아 보는 건 어떻겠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제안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눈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겁니다. 볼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너무 보배로 삼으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더 복되게 만들기 위해서 나의 보배로 이웃을 주었으니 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내 봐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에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부모님을 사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만큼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준 것만큼 나도 우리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어야 됩니다. 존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만큼 희생적으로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는데 귀한 사랑으로 자녀들을 잘 붙잡아서 이 자녀가 보배롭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묶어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우리 교회를 묶어준 거, 우리가 본성이 부패해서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연습 많이 해라. 여기 안에서 많이 사랑해봐라. 다툴 일 있으면 한번 싸워도 봐라. 싸우고 나서 주일 오전 예배 와가지고 회개기도 좀 해라. 참회기도 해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우리의 삶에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보배 삼아가는 그런 믿음의 역사들이 나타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여러분 인손아데이 같이 갑니까? 웬만하면 같이 가십시오. 같이 가셔가지고 한번 서로 부대껴 보고 사랑해보고 사랑의 실패도 해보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한번 깨달아봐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